안녕하세요. IBF 도화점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저희가 바이낸스 원본 차트에 사용을 하고 있는 화살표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서, 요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. 업그레이드 버전이고요. 지금 바이낸스 원본 차트가 아닌 트레이딩 뷰에서 화살표 매매 기법 차트와 요 업그레이드된 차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계십니다. 자, 일단은 기존 실현율보다는 조금 더 높아요. 많이 높은 편이고, 보통 3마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대부분 2마틴 내지는 1마틴에서 실현율이 좋으니까 그 정도에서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여기도 지금 현재 떴는데 2마틴, 그리고 7시 1분 거는 1마틴에서 맞았습니다. 자, 잘 보시면은 제가 아마 횡보장에 대한 부분으로 지금 보시면은 횡보장이잖아요. 이렇게 요 횡보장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잡으실 수 있도록, 이 횡보장에서 피해야 되는 구간들 많거든요. 이런 부분들도 피하실 수 있도록 다음 영상에서는 이 부분을 피하실 수 있게 차트 설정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제작할까 합니다. 자, 이번에 신규 업그레이드 된 화살표 매매 기법이에요. 보이시죠? 자, 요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주 간단하니까 제가 회원님들한테 따로 가입하시고 설명 친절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단 링크 통해서 카카오톡 가입 문의 많이 해주시고요. 또 지점 이동 문의 많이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IBF 도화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